2 혹은 13번. 자, 인합니다. 받침 있는 체언이나 부사어, 합성동사의 선행요소 따위의 뒤에 붙어 마음에 차지 않는 선택 또는 최소한 허용되어야 할 선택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보조사, 때로는 가장 좋은 것을 선택하면서 마치 그것이 마음에 차지 않는 선택인 것처럼 표현하는 데 쓰기도 합니다. 그것이나 가져라. 그 다음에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자. <clears throat> 그 다음 두 번째, 받침 있는 체언이나 부사어 뒤에 붙어 마치 현실의 것인 양, 마치 뭐뭐인 양이니까 수사법은 뭐예요? 직유법. 마치 현실의 것인 양 가정된 가장 좋은 선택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보조사, 빈정거리는 뜻이 드러납니다. 자, 아까 우리 저 위에 저 11번하고 똑같죠. 사실 이만 들어간 거 다릅니다. 자기가 무슨 대장이나 되는 것처럼 굴더라. 그 다음 이게 만약에 근데 그러면 대장이니까 지금 인하고, 만약에 받침이 없을 경우는 나가 되겠죠. 마치 자기가 뭐 왕자나 되는 것처럼 이렇게 나오겠죠. 그 차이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3번, 받침 있는 체언이나 부사어 뒤에 붙어 어떤 대상이 최선의 자격 또는 조건이 됨을 뜻하는 보조사. 4월이나 되니까 날씨가 따뜻하다. 우리 선생님이나 되니까 내 사정 보고 배려해 주시는 거지. 그 다음에 네 번째, 수량이나 정도를 나타내는 받침 있는 체언이나 부사어 뒤에 붙어 수량이 크거나 많다 혹은 정도가 많음을 강조, 놀람의 뜻이 수반된답니다. 벌써 반이나 끝냈다. 100명이나 모였다고. 그녀는 퍽이나 상냥했다. 자, 이 보조사도 생각보다 많죠. 그 다음에 수량이나 정도를 나타내는 받침 있는 체언이나 부사어 뒤에 붙어 수량이나 정도를 어림잡는 뜻. 몇이나 될까? 10살이나 되었겠다. 여기서 겠도 의지 추측, 추측. 그 다음 수량의 정도나 수량의 단위나 정도를 나타내는 받침 있는 말 뒤에 붙어 많지는 않으나 어느 정도는 됨. 그 사람은 돈푼이나 있다고 거만하다. 나이살이나 먹은 사람이 점잖지 못하게, 이게 무슨 짓이요? 그 다음에 7번, 받침 있는 체언이나 부사어 뒤에 붙어 여러 가지 중에서 어느 것을 선택해도 상관없음. 맨 뒤에 나열되는 말에는 붙지 않을 때도 있다. 그는 문학이나 음악이나 모두 소질이 있다.
산이나 들이나 모두 초만원이다. 8. 받침 있는 체언이나 부사어 뒤에 붙어 비교의 뜻. 뒷절에는 결국 같다는 뜻까지 말이 온다. 자식 말만 믿고 아들을 타국으로 보냈으나 이제는 엎지른 물이나 진배 없는 일이다. 그 다음에 나마, 이나마 두 개를. 자, 그 다음에 봅시다. 13번에 자, 받침 없는 체언류나 또 부사어 뒤에 붙어 어떤 상황이 이루어지거나 어떻다고 말하기에는 부족한 조건이지만 아쉬운 대로 인정됨을 나타내는 보조사. 너나마 와 주어서 다행이다. 먼 발치로나마 보게 되어 기뻤다. 내 덕에 늦게나마 일을 마칠 수 있었다. 이렇게 전화로나마 목소리를 들으니 한결 마음이 놓이는구나. 그런대로 그녀는 한때나마 가문의 사랑을 한 몸으로 독차지하며 됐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가진 게 없으면 몸이나마 건강해야지. 반찬 없는 밥이나마 많이 자시게. 뭔가 좀 부족하다 말 느낌 오죠. 그 다음에 아닌 게 아니라 태영과 이태는 잠깐 동안이나마 자기들이 유격대의 일원이라는 처지를 잊고 있었다. 그 다음에 커녕.